라이트 쓰다가 앙리 쓰는 맛은 어떻냐고요?
아이 맛있어. 존내 맛없네.
아니 일단 라이트는 팔았습니다 지금. 어차피 이제 이거 아스날 좀 쓰다가 곧 팔 거라서 전에 안 쓴다고 했던 씨유 앙리 오카 그냥 사왔어요? 예, 그냥 천이백억짜리 쓰다가 팅갈 하려고. <laughs> 급 차이 존나 난다고요? 아니야 아니야, 근데 급여는 똑같아 라이트랑. 아무튼 그래가지고 앙리 사왔습니다. 그동안 라이트가 보여준 것이 있기 때문에 아마 라이트보다는 앙리가 더 좋지 않을까. 그래도 그래도 천억 치고 이거 좋아. 속가 백삼십팔에 백삼십구, 볼길 슈퍼 중거리도 다 좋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커브도 백삼십칠입니다. 이걸로 뭐 조금 즐기고 뭐 그러다가 뭐 팀갈하면 될 듯? 바로 갈게요. 그냥 출발합니다 그냥. 아니 뭐야. 아 아니 뭐야 시작부터. 감사해요. 가자 라이스 가자. 챔스에서 프리킥 두 골 넣은 사나이. 아 까비. 역시 내 친구 살리바. 앙리 왜 안 보이냐 근데. 가자 출발해보자. 앙리 형님 갑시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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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! 아! <laughs> 아니 나풀나풀 거리는 거 뭔데? 아 까비. 와 씨. 아 까비. 와. 피커 할 것 같은데 느낌이. 그래도 차 그냥. 혹시 몰라. 아 세다 좀. 아 아니 오늘 앙리 형님 슬랩스틱 하러 왔어? 뭐 하냐고. 첫 판이라 그런가? 적응도 때문에 졌어 적응도. 아, 아 근데 내가 너무 못하긴 했어 이번 판. 제대로 할게요 이제. 안 봐드립니다 이제. 왜 띠에리 앙리인지 보여줘야겠구만 이번 판에. 아 왼발 한번 볼까? 그렇지. 앙리는 천억도 좋다니까. 아니 그분은 십삼조인데 왜 그러지? 와 스털링. 아 이거 몸싸움 못 비벼가지고 망했다.
It's super fast track.
아 니어. 그렇지. 보인다 보여 이 자식아. 패스 주고 포토 살짝 쳐 일단. 그리고 뺏겨.
그렇지. 승. 앙리는 다르다. 금방금방 갑니다. 아니 이 연패는 좀 에반데. 여기 월클리그인데 득실도 박살났는데 지금. 요번에 지면은 그냥 게임 삭제하겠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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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어, 나이스 벤 화이트. <laughs> 아니 잘못 썼는데? 걔 당황스했네. 가자 앙리야. 팡스. 그렇지. 천억에 이 정도면 진짜 개사기인데? 그분에 비하면은 가성비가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지. 어, 나이스. 미친놈인데? 아, 까비. 아, 나쁘지 않은데. 까감스. 흠. 잘 가라. 핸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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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이거 출발해, 다시 출발해, 이거. 일 대 삼 개 종밥이냐고요? 예, 개 종밥입니다. 뭔 개 씨바다리요. 아다리 뒤지네? 한번 넣고 갈게요. 아, 아, 헤드샷은 좀. 아. 오, 뒷발차기로 뺏는 거 뭐야. 좋았다. 뭐야, 왜 해, 이건. 말이 안 되는데, 그건. 아니야! 아! 가자. 그렇지. 천천히 따라가야 됩니다. 오 대 일 예상한다고? 조용히 해, 임마. 오 대 일이 오 대 일은. 아니, 이게 따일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아니, 이게 따일 건 아니었잖아, 근데 솔직히 근데. 맞잖아요. 아니야. 천천히 따라가. 게임 병신같이 하네, 진짜. 동시티야, 넌. 아. 아니, 씹다리 뭐야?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고?
It's super fast track.
그렇지. 플립플립 깔끔했어. 쭉쭉. 나와봐, 나와봐 이 새끼야, 나와봐 이 새끼야, 나와봐 이 새끼야, 나와봐 이 새끼야. 아우, 순간 안 찾아서 깜짝 놀랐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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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연승 가야겠지? 쭉쭉 갑시다, 쭉쭉. 쇽, 샥. 라이트 쓰다가 앙리 쓰는 맛은 어떻냐고요? 가격으로 비교를 하면은 앙리가 낫긴 하죠. 라이트는 너무 비싸. 가격에 비해 조금 아쉽잖아, 그 형님은 뭔가. 근데 앙리는 조금 아쉬워도 상관없지. 왜냐? 천백억이니까. <laughs> 키컨 해가지고 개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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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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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역시 내 친구 살리바. 오랜만에 시원하게 이겼네 진짜. 원래 진짜 네 판 했는데 한 판 이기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했어. 근데 월클 비하는 아니지만. 위로 가자, 가자, 가자. 외대고르 가자. <laughs> 어, 조졌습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? 삽됐는데요? 아! 바로 먹히면 안 되는데 또. 아. 티에리 퍼킹 에. 감사해요. 어, yes. 가자. 존망 아니고 존망. 아, 아, 조졌다. 아, 으포든.
It's super fast.
그렇지. 아, 졸라 빠르네 진짜. 혼란. 아, 미친. 왜 이렇게 빨라? 오른발 안 되겠죠? 오른발 안 되죠? <laughs> 티에리 앵리 깔끔. 아이 씨발. 앙리 뒤지는데 진짜? 확실히 사기긴 사기야. 일로. 아, 아 이걸 뺏겼다고? 이게 왜 뺏겨? 아니 뭐해? 아니 뭐해? 아.
이렇게 한번 툭 비웅. 나오라고 임마. 형 가야 되니까. 쭉쭉.
It's super fast.
아, 망했다 이거. 구라고? 추가 시간에 골 먹혔으면 좋겠다고? 조용히 해 임마. 아, 아 뒤질래? 족같네 그냥. 나 지금 두 판 이겨야 돼. 세 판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? 개처 망했는데요? 아니다. 이야. 아! 아다리 돌아왔네 미친. 하. 나이스! 읍털링 은근 좋다니까? 가자 가자 가자. 앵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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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 디디. 더 이상 전 질 수가 없어요. 지금까지 너무 많이 졌습니다.
It's super fast track.
아! 어, 너무 잘 쪼먹는데? 아유, 줍해버렸다. 아유, 죄송합니다. 마리엘 프리. 그렇지. 죽여버리고 싶네. 너무 잘해서. <laughs> 가자 가자. 사카.
It's super.
죽여버리고 싶네. 너무 잘해서. 바로 열고 이. 저 사람 엔피씨예요? 기분이 나쁘지 않은데 별로? 몰틴 오예거르. Hi. 아하하하. 진짜 죽여불고 싶네. 근데 챌린저임? 챌 일이죠 형님. 저는 챌 일에 갔다 왔죠. 오? 미친? 바로 이거잖아. 킹글랜드. 즐겁게 하시구만 게임. 아유, 그래도 열판 채우기 전에 왔네. 멈추라고요? 피를로 강화하면 얼마냐? 아, 맞았어 맞았어. 호나우지뉴 강화하면 얼마냐? 아, 개썩었어 씨. 드사이 칠 카하면 얼마냐? 가자. 어, 왔다. 드사이 형님이 is my team에 칠 카로 들어오는군. 쓰리, 투, 원, welcome. 응, 꺼져. 슈발. 아우 씨. 존만 게임 삭제할게요 게임.